오늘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106주기 주년 맞는 탄신 생신일입니다. 아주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서 영웅 중에 최고의 영웅, 이 박정희 대통령 각하입니다. 우리는 영웅을 이순신, 성웅 이순신이라 그러죠. 대한민국의 혁명가, 철학자, 또 대한민국을 이렇게 부강하게 만든 그러한 실천가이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탄신을 진정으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제가 박 대통령을 정말 좋아합니다. 저희 아버님이 약주 한 잔 드시고 오시면은 오남매 앉혀놓고 박 대통령 얘기를 한 시간을 하십니다. 우리가 어릴 때죠. 근데 왜 우리 아버님이 대통령을 저렇게 존경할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박정희 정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박정희 정신. 우리 대한민국은 많은 나라로부터 침략을 받고 또 우리는 해도 안 되는 나라야. 일제의 압제에 수모를 당하면서도 우리는 할 수 없는 나라야 라는 그러한 패배감에 젖어있던 대한민국을 우리는 하면 돼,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심어주신 분이 박정희 대통령이십니다. 또 지금 여성분들이 많이 활동들 하고 계시잖아요. 농촌마다 남자들한테 매맞는 일만 하는 그러한 여성을 해방해 주신 분이에요. 겨울 되면은 농촌에 대부분 다 술 먹고 노름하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 잘못된 관습들을 완전히 뜯어고친 분이 박정희 대통령 각하입니다. 소위 이 잘못된 관습과의 전쟁을 하신 거죠. 또 많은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 배를 곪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자식들 먹여 살릴까 라는 고민을 할 때 우리도 잘 살 수 있고 배를 곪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자식들 교육시키면은 다 신분 상승이 가능하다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셨거든요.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어머니들에게 깨우침을 준 거예요. 대한민국이 어머니의 나라라는 것은 그 교육을 통해서 가난한 집에서 우리 아들을 잘만 교육시키면은 정말 좋은 직장에 또 고관까지 갈 수 있다. 이런 거를 보여주셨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하고 다른 것이 소위 말하는 부의 대물림, 권력의 대물림 이런 것보다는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는 열심히 일하면 잘 산다. 공부 열심히 하면은 잘 살 수 있다. 또 서로 이웃 간에 서로 같이 힘을 합치면은 좋은 마을을 만들 수 있다. 라는 그러한 생각들, 긍정의 사고가 국민들한테 엄청난 엔돌핀을 준 겁니다. 대한민국이 불행하게도 우리의 선배들이 혹은 우리의 조상들이 힘을 갖추지 못해서 36년의 일제 압제와 그 이후에 지금 70년이죠. 70년의 남북 분단이라는 민족의 아픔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대한민국은 그러한 과정을 겪어야 됐는가? 그것은 국민이 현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재임 18년 동안 국민이 현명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 거예요. 국민은 소위 말하는 선동 조작에, 언론의 그러한 행포에 국민은 속게 돼 있다. 그래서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하신 거예요. 내가 지금 비록 욕을 먹고 있지만은 나는 내가 가야 될 길은 민족 중흥의 길이고 행복한 복지국가의 길이다. 이것을 얼마나 혼자서 고민하면서 반대하는 언론, 소위 말하는 반대하는 좌파들, 정치인들, 정치꾼들한테 수모를 받아가시면서 밀어붙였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 분당 70년 지난 지금도 대한민국의 김일성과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싸움이 끝나지 않았잖아요. 오히려 2023년 지금 5.16 혁명을 일으켰던 1961년도의 상황을 보면은 그때 국시로 했던 반공을 국시로 한다는 그 생각을 다시 2023년에 가져와야 되는 그러한 절박한 마음이 있는 겁니다. 절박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면은 대한민국은 결국 오래가지 못하고 우리 아들, 딸들이나 손자, 손녀들은 공산사회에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념의 편향성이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바꿔야 됩니다. 누가 바꿉니까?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이승만 대통령 각하와 이 건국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반공정신을 기치로 해서 7년간 투쟁했잖아요. 그 7년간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지금부터 6년 전 박정희 대통령 각하 탄신 100주년 때 그 누구도 정부에서는 탄신 100주, 이 위대한 영웅의 탄신 100주년 우표 발행을 거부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국회에서 이 영웅을 기렸습니다. 그때 국회의원 한 명도 안 왔습니다. 소위 말하는 민초들이 모여가지고 외국에서 그걸 보고 오시고 민초들이 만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우표, 100주년 우표, 그 가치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좀 아셔야 됩니다. 언젠가는 그 100주년 우표가 영웅 박정희 대통령 각하 탄신 100주년 우표가 엄청난 가치를 가질 거다. 우리는 요 근래 두 가지 현상을 봅니다. 하나는 이 영웅 박정희 대통령 100주년에 고개 숙이고 침묵하고 외면하고 혹은 박정희 대통령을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묶어서 이 위대한 영웅의 묘를 파헤치자, 이런 주장을 국회에서 공공연하게 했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싸운 거예요.
너희들이 그래도 대한민국의 민초는 박정희 대통령을 기린다. 언젠가는 박정희 대통령 정신이 다시 한 번 더 복지국가 행복한 대한민국 자유통일을 통한 민족 중흥이라는 그 위대한 역사적 과업을, 역사적 책무를 이루는 날이 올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박정희 대통령 오늘도 우리가 7년간 구미 생가에서 박정희 대통령 탄신을 기렸습니다. 7년 전 여러분 구미 생가에 사람들 없었습니다. 오로지 우리 공화당 동지들만 모여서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탄신을 기린 거예요. 오늘 저희 국민의힘의 김기현 대표를 비롯해서 많은 국민의힘 사람들이 구미 생가를 오셨다고 합니다. 감사한 말이 감사합니다, 사실은. 그런데 우리가 왜 오늘 비켜줬느냐? 이제 당신들이 좀 제대로 좀 모셔라. 우리 공화당은 오늘 이렇게 국립묘지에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기리는 그러한 행사를 가지고 또 오후에는 국회에서 국회의 반개혁 세력에 대한 규탄 집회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얼마 전 10월 26일 날 박정희 대통령 서거 44주년인가요? 그때 우리가 7년간 박정희 대통령 서거를 지킬 때 정치인 한 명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민초들이 모여서 박정희 대통령을 지킨 거예요. 이승만 대통령 각하, 건국 대통령도 우리가 지키고 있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의 정신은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자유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반공정신을 우리 공화당의 가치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6주년을 같이 축하해주는 자리를 빛내주신 동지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분명 지켜야 될 가치와 지켜야 될 대한민국, 또 지켜야 될 그러한 이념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흔들림 없는 그러한 애국심이 우리를 더욱더 발전시킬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 공화당의 길이 이러한 가치를 이어가는 또 대한민국에 지켜야 될 그러한 정신을 지키는 그러한 우리 공화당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